안녕하십니까. 자동차를 미치도록 싸게 사고 싶은 남자 차싸남, 그리고 많이 버벅대는 버벅도사 인사드립니다. 네, 1부에 이어서 바로 곧바로 2부. 구형 K7을 최대 500만원을 할인을 받고 살 것인가, 아니면 그냥 깔끔하게 신형을 살 것인가, 요거에 대해서 좀 고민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1부에서 뭐 자세하게 비교를 해드렸는데요. 간단하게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3.0 노블레스 풀옵션 기준이고요. 파노라마 선루프를 제외한 구형 K7은 가격이 지금 재고 할인이 4월 생산 300만원이 들어가서 3,673만원, 신형 같은 경우에는 그런 할인이 전혀 없죠. 그래서 4,104만원. 그래서 구형 K7의 장점은 누가 뭐래도 바로 가성비가 좋다는 거죠. 그래서 신형 대비 450만원 정도 싼 가격하고 여기에다가 조건 할인이 맞는 게 있다면 본인에게 그거까지 들어가면 최대 500만원까지 싸게 신형 대비 싸게 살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옵션의 장점으로는 신형에서는 노블레스에서는 크렐 사운드가 적용이 안 됩니다. 나이기는 고급기, 음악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상당히 좋은 옵션인데 크렐 프리미어 사운드가 구형은 적용이 되는데 신형은 적용이 안 되죠. 대신에 신형의 장점은 최신 옵션이 다양하게 적용이 됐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뭐 12.3인치 내비게이션과 계기판, 그리고 내장형 블랙박스, 또 RMDPS, 뭐 이거 외에도 뭐 다양한 최신 옵션들이 적용돼 있기 때문에 옵션에서는 뭐 신형 K7이 뭐 훨씬 좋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디자인적인 측면은 요것도 신형 K7이 한 수 위라고 생각이 되어지고요. 저도 저의 그냥 주관적인 느낌으로 봤을 때도 신형 K7이 또 디자인이 더 멋있다고 생각이 되어지고요. 그래도 구형 K7도 나쁘진 않습니다. 네, 이렇게 간단하게 한번 비교를 해봤습니다. 네, 7월 달에 K7의 할인 조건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재고 할인이 가장 중요한데요. 제가 이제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4월 생산 300만원짜리가 꽤나 있습니다. 네, 그리고 200만원 5월 생산, 그리고 150만원 6월 생산이고요. 그리고 이제 10년경과 노후차이 30만원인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2009년 7월 31일 이전 최초 등록 차량, 뭐 개인 사업자, 법인 사업자 직구매 한정을 하고요. 뭐 신차로 구매를 했던, 중고차로 구매를 했던, 다른 브랜드 차량을 모두 구매했던 모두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10년 경과 노후차를 갖고 계신 분들은 30만원의 혜택을 받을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케로 패밀리 10만원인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한 달 전에 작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한 달 전에 특정 딜러분에게 등록을 하고 한 달이 지난 시점에서 그분에게서 자동차를 구매하면 10만원의 혜택을 받을 수 있는데 좀 복잡하죠. 네, 한 달 정도 시간이 걸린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전시차는 20만원, 전시차도 꽤나 있습니다. 그리고 현대카드 세이브오토는 30만원 또는 50만원 이용할 수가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미리 할인을 받고 나중에 카드를 쓰면서 포인트를 상환하는 제도입니다. 요거는 순수한 할인 조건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7월 달에 K7의 할인 조건에서 가장 중요한 건 재고 할인이고, 그 중에서도 4월 생산, 요게 이제 꽤나 물량이 있다는 거, 그리고 이제 여기에다가 조건 할인 맞으면은 그냥 할인만 한 350만원 이상 받을 수 있다, 요런 말씀을 드립니다. 네, 견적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구형 K7 3.0 노블레스 기본형에다가 파노라마 선루프를 제외한 모든 옵션을 다 집어넣었죠. 그래서 컴포트 2, surround view, 19인치 휠, 헤드업 디스플레이, 그리고 UVO 3.0, 크렐 사운드가 포함된 요게 들어가 있고, 외장 색상은 오로라 블랙 펄, 내장도 블랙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옵션은 솔직히 뭐 신형 K7 비해서는 부족하지만 그래도 이 정도 옵션이라면 흐뭇하죠. 네, 그리고 기본 가격은 일단은 3,545만 원이고요. 여기에다가 이제 옵션 가격이 428만 원인데, 제가 이제 할인, 그러니까 할인이 아니라 여기에는 할인이 278만 원인데 요걸 제가 6월 말에 받아가지고 6월 말에는 이제 7% 할인이 들어갔는데 지금은 300만 원이기 때문에 요거는 300만 원 할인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 탁송료도 있고, 그래서 이제 요거 같은 경우는 현금 계산으로 했거든요. 그래서 현금으로, 올 현금으로 했는데 정말 꿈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재고 할인이 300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이제 뭐 세금 같은 경우에는 만나기 싫은데 꼭 만나야 될 친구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주변에도 꼭 한두 분 계시죠? 만나기 싫은데 꼭 1년에 한두 번은 만나야 될 만나기 싫은 친구들, 이쯤에서 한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만나기 싫은 친구 취득세 기타 잡비. 그래서 취득세 기타 잡비가 252만 8천 원이고요. 네, 요거보다 가격이 떨어지겠죠? 왜냐면 이제 300만 원 할인이 되기 때문에. 그러면은 여기 보시면 뭐 인도금, 뭐 등록비 해가지고 초기 구입 비용이 3,955만 원인데 여기에서 대략 한 22만 원 빼면은 한 죄송합니다. 3,900 한 30만 원 정도, 30만 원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만약 현금으로 구입한다면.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또 할부 제도를 좀 설명해 드릴 건데요. 할부가 어떤 조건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K7의 할부 조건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자동차나 기아자동차나 이 현대캐피탈하고 협업을 해가지고 이 현대캐피탈에서 할부 제도를 제공을 해주고 있죠. 그래서 일반적인 뭐 다른 캐피탈의 할부 금리보다는 좀 싸다고 보시면 되고요. 일단은 36개월, 48개월, 60개월 이렇게 나눠져 있고, 개월수별로 또 금리도 틀립니다. 그러니까 36개월이 60개월보다는 금리가 낮겠죠. 그래서 36개월 같은 경우에는 선수율을 10% 이상을 현대카드로 결제를 했을 때 2.9%, 그리고 선수율이 10%가 안 됐을 때는 3.8%고요. 48개월 같은 경우에는 선수율 10% 이상을 결제했을 시에는 3.4%, 선수율이 10%가 안 됐을 경우에는 4.3%, 그리고 60개월 같은 경우에는 선수율이 10% 이상이면 3.9%, 그리고 선수율이 10% 미만이면 5.3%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지금 K7이 차량 가격이 대략 취등록세 포함해서 4천만 원 정도 되는데 여기에서 한 2천만 원 정도는 초기 비용이 있어야 됩니다. 2천만 원 정도 있고 나머지 2천을 할부로 쓰는 게 이 정신 건강에도 좋고 또 가정 경제에도 무리가 없죠. 2천만 원 넘게 3천만 원 이상 할부를 쓰면은 정말 좀 매월 할부금 낼 때마다 좀 답답한 느낌을 느낄 수 있습니다. 제가 이제 유경험자로서 말씀을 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량을 구매할 때는 초기 비용, 그러니까 초기 비용이 한 50% 정도는 준비된 게 가장 좀 수월하게 자동차를 살 수 있는, 부담 없이 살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이 되어지고, 그래서 2천만 원을 쓴다고 가정을 했을 때 36개월을 2.9%로 썼을 때 매월 58만 원을 내는 걸로 나오고요. 48개월을 2천만 원으로 3.4%로 썼을 때는 매월 44만 6천 원이 나오고, 마지막으로 60개월을 2천만 원을 썼을 때 3.9%로 계산했을 때는 매월 36만 7천 원을 납부하는 걸로 나옵니다. 이렇게 K7의 7월 달에 요건 구형입니다. 구형 K7의 할부 조건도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제가 구형 K7의 실시간 견적을 내어봤습니다. 3.0 노블레스 파노라마 선루프를 제외한 풀옵션 차량의 실시간 견적을 내어봤는데요. 정말로 구형이 가성비가 좋죠. 물론 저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제가 이제 K7을 사는 입장이라면 저는 좀 부담이 되더라도 신형을 살 것 같습니다. 왜냐면 외관 디자인을 좀 중시 보고, 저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12.3인치 계기판과 12.3인치 내비게이션이 정말 마음에 들기 때문에 저는 신형을 선택하는데, 요거는 지극히 개인적인 거죠. 그래서 어떤 분들은 가성비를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또 구형 K7이 상당히 매력적으로 다가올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개인의 취향의 문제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개인의 그 경제적인 어떤 그런 시각의 차이죠. 어떻게 이제 차량을 바라보느냐, 이런 거기 때문에 요거는 뭐 절대적인 답은 없다라고 생각이 되어지고요. 신형을 구입하시는 분들도 의미가 있는 거고, 구형을 싸게 구입하시는 분들도 의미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절대적인 진리는 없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제 영상이 만약에 구형 K7을 구입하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된다면 저는 너무 기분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네. 이거 참 오늘도 좀 많이 버벅된 것 같은데요. 정말 제가 봤을 때는 구형 K7을 사실 분들은 늦어도 이번 주 안으로 한번 대리점 방문하셔가지고, 오늘이 토요일 아닙니까? 오늘은 늦었으니까 지금은 일요일날 가서 한번 견적을 받아보시고 본인에게 맞는 트림, 본인에게 맞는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 있다면 그걸 한번 진지하게 고민해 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laughs> 네, 제 영상이 많이 부족하고 제가 많이 버벅대지만 그래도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나이아가라 폭포사 힘을 줍니다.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또 멋진 모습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화이팅!
더 많은 자동차 견적을 보고 싶은 분들은 제 영상이 나가면은 오른쪽 하단 밑에 구독이라는 마크가 있습니다. 그걸 누르셔도 되고요. 아니면 유튜브에 가셔가지고 자동차 견적을 치시면은 차싸남이라는 제 채널이 나옵니다. 차싸남. 그리고 홍길동 구름 위에 이 닉네임을 가지신 분이 저에게 의견을 주셨습니다. 외제차는 안 해주나요? 제가 그렇기 때문에 재생 목록에 정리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제조사별로 뭐 현대, 기아, 르노 이렇게 정리를 해놨고, 또 외제차 목록을 하나 만들었기 때문에 재생 목록에 가시면은 좀 편안하게 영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정말 나이아가라 폭포 힘을 줍니다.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화이팅!